새로운 신냉전의 최전선이 대한민국이 되는데 그것도 재래식 무기도 아니고 핵무기 갖고 하는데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원하시겠어요? 왜 우리가 미중 싸움에 있어서 미국을 위한 최전선이 돼야 되겠어요? 뭐 핵에는 핵해서 우리가 핵을 갖는다. 해법이 아니고 우리를 더 나락으로 빠지게 만드는 아주 불행한 선택이라고 할 수가 있죠.
사실 그럼 이제 그게 제일 궁금하거든요. 진짜 전쟁 종전, 좀 조기 종전 될 수 있을지 궁금한데 어떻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우크라이나가 원하는 것은 영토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안전보장이에요. 1994년에 당시에 우크라이나가 과거 소련의 핵무기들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미국이 그걸 제일 걱정을 했죠. 그래서 미국, 영국이 나서서 우크라이나가 그 핵무기를 포기하도록 하자. 그래서 미국, 영국, 러시아, 우크라이나 4개국이 부다페스트에 만나서 부다페스트 협약이라는 걸 체결을 해요. 그래서 미국, 영국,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영토와 주권을 인정하고 보장해주는 반대 그 조건으로 우크라이나는 그 핵무기를 폐기한다. 그런데 폐기한 한데도 불구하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을 했다. 그래서 젤렌스키는 우리도 핵무기를 계속 갖고 있었으면 러시아가 우리를 안 쳤을 거 아니냐 하는 문제가 있어요. 지금 아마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영토도 중요하지만 자기들의 안전보장을 누가 지켜줄 것이냐. 이게 큰 문제예요. 영토는 절대 포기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 돈바스 포함해서 지금 우크라이나 영토의 20%가 지금 러시아 친러 세력들이 다 잡고 있고 러시아가 지금 장악하고 있는 건데 영토의 반환 없이 어떤 형태의 휴전협정이나 종전협정, 평화협정이 없다고 했다가 한 3일 전이죠. 그 우크라이나 의회의 외교국방분과위원회 위원장이 아주 새로운 얘기를 했어요. 우린 영토를 포기할 수도 있다. 그러나 안전보장을 누가 담보해 줄 것이냐. 그러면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가장 확실한 안전보장은 나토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나토에 들어가면 러시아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적대적 태도를 계속 할 거 아니에요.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이걸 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지금 우크라이나 특사를 임명, 아마 오늘 발표할 텐데 임명한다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본인이 직접 이제 진두지휘하게 되는 건데 안전보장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니까 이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영토 문제도 쉽지는 않아요. 그러나 지금 돈바스라고 하는 지역이라는 건 결국에 주민의 한 70% 정도가 러시아계거든요. 돈바스, 루한스키 전부 이쪽에 있는 주민들이 이미 공화국을 만들어서 주권 국가끼리 러시아하고 사실상의 합병을 만들어 보니까 국제법적으로 사실상 큰 하자도 사실 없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수용을 못하죠. 멀쩡한 영토와 주권을 가진 우크라이나에서 소위 반정부 세력들이 만들어갖고 우리가 공화국이라고 얘기하고 국가라고 얘기하고 러시아하고 일방적으로 한 것. 그건 우크라이나의 주권과 영토를 위반하는 것이니까 우리가 수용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쉽게 얘기하는데 트럼프 대통령 생각은 간단해요. 우리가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군사 지원 안 해주고 무기 지원 안 해주면은 우크라이나 싸울 수 없다. 그러면 결국에 전쟁 끝나는 것이다 이런 생각하는데 현실은 그것보다 더 복잡해질 수 있다. 그러나 바이든 행정부 4년처럼 무기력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팔을 비틀어서라도 서로 앉게 하게 할 것이고 미국이 무엇인가 얻어낼 것인데 그게 지속 가능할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가 있죠. 하여간 트럼프 대통령은 본인이 뱉어놓은 말도 있고 그러니까 어떻든 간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사이의 새로운 형태의 협상이 가능하도록 할 거예요.
아무래도 트럼프 집권 이후에 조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약간 지형이 변화되면서 트럼프가 직접 개입을 해서 혹은 뭐 대사를 통해서 러시아와 그 담판을 지어서 이 전쟁의 양상을 좀 끝낼 수 있게 이렇게 변화될 수도 있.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푸틴하고 누구도 얘기를 안 했었거든요. 전쟁 일어나기 전에는 윌리엄 번즈 CIA 국장이 그 사람이 또 러시아 대사도 했기 때문에 또 러시아의 커넥션이 좋기 때문에 이 양반이 상당히 그 전쟁을 예방하려고 노력한 건 사실이지만 전쟁이 터진 이후에는 완전 푸틴을 악의 축이라고 간주를 해버리면서 대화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 트럼프의 다른 점은 악마하고도 대화해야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대화하고 자기가 푸틴을 설득할 수 있다고 지금 믿으니까 만약 설득이 된다면은 그래서 영토 문제고 안전보장 문제에 대해서 어떤 접점을 찾는다라고 하면은 우크라이나 사태가 상당히 반전될 가능성도 있죠.
다시 잠시 이제 한미 관계로 넘어오면요. 우리 입장에서 제일 궁금한 거는 트럼프가 이제 재집권했을 때 북미 정상회담이 다시 열릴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다시 열릴 거라고 보시나요?
지금 거의 대부분 관측하는 사람들은 열릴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하나 걱정은 지금 북한 핵 문제나 한반도 문제가 트럼프 행정부의 외교정책 우선순위에서 상당히 낮게 설정돼 있다. 심지어 10개 항목 안에도 못 들어간 것 아니냐 하는 우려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첫 번째 문제고, 두 번째 문제점은 트럼프는 분명히 김정은 만나서 얘기해서 설득해서 딜을 만들 수 있다고 믿을 거예요. 사실상 김정은하고 두 차례에 걸쳐서 그렇게 장시간 얘기한 사람은 문재인 대통령 빼놓고 지금 아무도 없단 말이에요. 그러나 김정은 입장에서 생각이 많을 거예요. 지금 김정은이 원하는 거는 그러니까 우선 비핵화를 협상의 아젠다로 안 삼겠다고 했으니까 우선 트럼프가 화답을 해줘야 되는 것은 오케이, 우리가 비핵화 요구하지 않을게. 대신 지금 모든 핵무기와 관련된 활동을 중단, 동결을 하고 그 다음에 갖고 있는 핵시설, 핵물질, 핵무기를 점진적으로 감축하고 그 다음에 중장기적으로 북한이 갖고 있는 핵과 탄도미사일을 점진적으로 해체해 나가자. 뭐 이 구상을 갖고 나간다면은 그 반대급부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당장 제재를 완화해주고, 두 번째는 북미 수교의 추동력을 갖게끔 해줘야 될 거고, 그 다음 세 번째는 한미 연합 군사훈련과 연습을 잠정적 중단을 시켜야 될 거고, 네 번째는 전략무기 전진 배치를 중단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김정은 입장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그것을 그렇게 북한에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일기에서는 그거 없다는 걸 알았단 말이에요. 트럼프 대통령이 하고 싶은데 주변에서 마이클 폼페오고 존 볼튼이 no 하니까 본인이 그걸 no 했단 말이에요. 그걸 김정은이 직접 목격했잖아요. 그게 어느 정도 믿을 수 있는가? 지금 트럼프 대통령 지금 단언을 하는 게 트럼프 2기에서는 그런 식의 deep state, 그 미국 사회에 깊게 뿌리 갖고 있는 관료들 포함해서 소위 속 깊은 국가 저항 세력들을 지금 전부 다 없애겠다는 건데 그게 성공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 거고. 그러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그것을 자기에게 베풀 수 있다라고 하는 걸, 그리고 그걸 실행에 옮길 때 그때 대화에 나올 것 아니냐. 그렇지 않고 또 나왔다가 협상이 실패하면 김정은이 통치 체제에 정통성에 엄청난 엄청난 타격을 가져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 달리 뭐 트럼프 대통령이 만나자면 김정은이 곧 나올 것이다. 난 그렇게 보지 않아요. 그리고 또 다른 변수가 있는 게 지금 러시아하고 관계가 너무 밀착이 됐어요. 김정은이가 두 개의 적대 국가론을 얘기를 하면서 새로운 정책을 펼 때 거기는 미국하고의 단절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상 북한은 미국하고의 관계 개선을 제일 중요한 정책 목표로 삼았어요. 김일성도 그랬고 김정일도 그랬고 김정은도 그랬고. 그래서 미국하고 수교 맺고 제재 완화가 됐고 그렇게 하면은 북한의 안보도 보장이 되고 그다음에 경제도 살아나고 그러면서 북한이 정상국가 될 수 있다고 믿어서 1990년 이후에 그렇게 많은 노력을 했는데 하노이에서 그게 다 깨져버린 거예요. 또 북이 남을 필요했던 거는 미국을 가기 위해서 남을 필요로 했던 거거든요. 근데 미국이 필요, 자기들은 없다고 지금 보니까 남도 필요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새로운 대륙, 신대륙을 발견한 거예요. 그게 러시아예요. 그러니까 미국에 대한 의존도가 낮아졌다고 자기들이 전략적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대화를 다시 살리기 위한 불씨를 살리는 게 쉽지는 않다, 이렇게 보아집니다.
뭐 당시에는 뭐 핵 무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스몰 딜을 들고 나왔지만 지금은 이제 더 당시에 트럼프가 생각했던 빅 딜보다 더 큰 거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상당히 좀 쉽지 않은 입장인데 하노이 때보다 더 어려워진 거라고 봐야 되겠네요.
물론 어려워졌죠. 그러니까 북한의 핵무장 능력이 더 이제 강화가 됐기 때문에. 여기서 또 두 가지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게, 북한 입장에서는 2018년 4월에 자기들이 모든 핵과 미사일 활동을 중지한다고 해서 모라토리움을 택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실상 2020년까지, 2020년 6월까지일 거예요. 그걸 지켰어요. 근데 그거에 대한 반대급부가 하나도 없던 거죠. 그러니까 좋은 행동을 보였으면 미국 측에서 보상을 줘야 되는데 보상을 준 게 아니고 오히려 제재만 40회 더 부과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북의 입장에서 보면 우리가 좋은 행동을 해도 미국에서 돌아오는 게 칭찬과 보상이 아니고 처벌과 응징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미국 믿고 하겠느냐 하는 이런 우려가 있는 거고, 또 다른 또 변수는 한국과 일본 변수를 무시 못해요. 만약 트럼프 대통령이 비핵화를 입구에 놓지 않고 출구에 놓을게. 우리는 핵 동결, 그다음 부분 감축, 이걸 목표로 해서 협상을 하겠다. 뭐 서울과 동경에서 난리가 날 거예요. 특히 그렇게 되면 윤석열 정부의 대북 정책이 기조를 완전히 흔들어 버리는 거니까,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또 윤석열 대통령 입장은 국내 정치적인 지지 기반이 결국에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국과 일본이 강력하게 저항을 할 텐데 트럼프 행정부가 그걸 무시하면서 북한하고 그렇게 다시 혁명적 관계를 재건할 수 있을까? 그게 조금 우려가 있죠.
핵 동결, 핵 감축은 일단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하는 거죠.
그건 여기서 이제 구분을 해야 돼요.
네.
우리가 그 북한이 핵 보유한 것을 승인 인정하는 거하고 북한이 핵 능력을 갖고 있는 것을 인지하는 것을 구분을 해야 돼요.
아, 네.
근데 한국이나 일본, 미국 모두 NPT 핵 확산 방지 체제의 회원국들이에요. 이 NPT 체제에 따르면은 다섯 나라만 핵무기를 가질 수 있어요. 미국, 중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만 가질 수 있어요. 지금 인도, 파키스탄, 그다음 이스라엘이 갖고 있는 핵무기에 대해서는 승인을 안 해줘요. 인정을 안 해줘요. 그러나 그 핵무기를 갖고 있다는 것을 인지는 해요. 그래서 우리가 승인, 영어로는 그걸 recognition이라고 얘기하는데 인지, awareness하고는 구분을 해야 돼요. 우리 입장에서도 NPT 회원국이기 때문에 북한을 핵무기 보유 국가로 인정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북한이 핵무기 능력을 갖고 있는 것을 인지할 필요가 있고 그거에 따라서 협상 전략도 만들고 그거에 따라서 대응 전략도 짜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구분을 하는데 미국도 북한을 핵 보유 국가로 인정은 안 할 거예요. 그러나 인지를 한 상태에서 방법론적으로 그런 식의 그 협상 전략을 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실 이제 좀 꼬여가고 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각에서는 우리나라도 이제 핵무장을 해야 된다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트럼프가 이를 또 용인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로 갈 수도 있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교수님 어떻게 보시나요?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는 핵무기를 상당히 쉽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왜 뭐 가질 수 없어. 그러니까 뭐 핵무기는 아니지만 우리 핵추진 잠수함만 하더라도 우리 옛날 문재인 대통령이 우리 핵추진 잠수함 갖고 싶은데 당신들 좀 도와달라. 아, 그거 뭐 개발할 거 뭐 있냐. 우리 거 사가라. 이렇게 생각할 정도인데 거기에 관련된 법적, 제도적 제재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가라고 하는 거에 대한 인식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트럼프 캠프 안에서 일했던 핵심 인사 중에 그 엘드리지 콜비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엘드리지 콜비가 트럼프 행정부에서 국방성에서 일했던 친구인데 그 친구는 이런 주장을 해요. 지금 미국이 제일 관심 가는 것은 대북 억제가 아니다. 대중 억제가 중요하다. 그러면 미국 혼자 힘 갖고는 안 된다. 그러면 한국과 일본을 핵무장시켜서 그들이 대중 억제 나게끔 하는 것이 미국의 국익에 좋다는 주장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한국과 일본의 핵무장하는 걸 허용해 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고, 뭐 그런 세력이, 그런 사람들이 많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나 현실적으로 워싱턴의 전반적인 분위기, 심지어 공화당이 하원과 상원을 지금 다수석을 차지하고 있지만은 그런 한국과 일본의 핵무장에 찬성할 사람의 숫자는 극소수라고 봐요. 우선 그렇게 딱 하면은 한미 민간 원자력 협력 협정 자체가 무효화돼요. 그러면 미국이 한국에 공여했던 모든 핵의 평화적 이용과 관련된 시설 기술들을 전부 다 회수해 나가요. 그리고 우리가 가령 우라늄을 몰래 농축을 한다든가 또는 플루토늄을 몰래 추출을 한다든가 이런 징후가 보이면은 국제원자력 에이전시 기구에서 1년에 한 번 정도 모니터링 나오는데 그 빈도수를 증가시킬 거예요. 그리고 그 징후가 보이면 바로 유엔 안보리 이사회에다가 회부를 해요. 중국과 러시아가 강력하게 한국에 대한 제재를 주장할 거고, 그리고 제재 명분이기 때문에 심지어 미국조차도 이거에 대해서 거부하기가 힘들 거예요. 한 예로 우리가 2004년에 우리 원자력 연구소에서 몰래 0.2g 정도 되는 우라늄을 농축한 적이 있었어요. 그걸 국제원자력기구가 파악을 해갖고 난리가 났었어요. 그때 IAEA 이사회에서 한국 사례를 유엔 안보리에다 회부해야 된다. 그리고 제재를 가해야 된다는 주장을 한 게 영국과 프랑스였어요. 그리고 미국조차도 거기에 동의를 했고. 그래서 노무현 정부가 그걸 뒤집으려고 엄청 노력했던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는 핵 확산과 관련해서는 그때나 지금이나 다를 바가 하나도 없다는 거죠. 우선 당장 유엔에서 유엔 안보리 제재가 나오면은 우리 경제 활동에 엄청난 손상이 올 거고, 그다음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자랑하는 원자력 발전소의 수출도 완전히 중단이 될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고 국제 원자력 Nuclear Supply Group이라고 해서 원자력 연료 공급 그룹이 있는데 거기에서 우리 한국 원자력 발전소에 대한 연료 공급을 중단할 거예요. 그럼 우리가 중단이 돼야 돼요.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한미동맹이 위태로워질 수 있어요. 이유는 간단해요. 미국이 한국에 대해서 우월적 지위를 갖고 소위 큰 형님으로서 역할을 하는 것은 미국인 핵무기를 가졌고 우리는 안 가져서 한국과 일본에 대해서 핵우산을 제공해 주는 건데 한국과 일본이 핵무기를 갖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왜 한국과 일본이 미국 말 들어요? 그럼 미국의 패권적 지위가 약화가 되는 건데. 그리고 설령 그 찬성론자들이 아, 미국이 용인해 줄 것이다. 그래서 한미동맹이 유지하는 가운데서 한국과 일본이 핵무기를 가졌다. 그러면 특히 한국은 중국과 러시아의 1차 타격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략적 안정이 더 훼손이 돼요. 그리고 우리 안보가 더 불안해져요. 지금은 미국이 뭐 대륙간 탄도미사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5만 가지 걸 갖고 있으면 우리에 대해서 핵우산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이나 극동 러시아의 핵무기를 사용하지 않을 거라는 건 다 알기 때문에 그들이 우리를 적대시하지 않는데 만약 우리가 핵무기를 가진 상태에서 미국하고 동맹을 유지하고 거기에다가 미국이 뭐 중거리 탄도미사일도 여기다 갖다 놓고 사드도 추가 배치하고 이렇게 하면 중국 입장에서 아, 이거 알고 보니까 결국 미국이 한국을 이용해서 중국을 치려고 그러는구나. 그러면 중국이 갖고 있는 동풍 미사일, 중거리 탄도미사일이 상당 부분이 우리 대한민국을 향해서 겨냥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신냉전의 최전선이 대한민국이 되는데 그것도 재래식 무기도 아니고 핵무기 갖고 하는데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원하시겠어요? 왜 우리가 미중 싸움에 있어서 미국을 위한 최전선이 돼야 되겠어요?
아니, 핵무기, 핵무장에 네, 감성적으로는 우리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쉽게 이해가 되긴 하는데 또 알고 보니까 또 굉장히 복잡한 여러 가지 역학 구조가 있군요.
아니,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70년대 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는데 결국 포기를 하지 않았어요. 아, 그때야 정말 강한 정부를 갖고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압박 때문에 결국 손들고 그래서 물론 미국에서는 그때 한미연합사령부라는 걸 만들어줘서 우리에 대한 안보를 확실하게 해주긴 했지만은 우리 말은 핵무장이 쉽지만은 현실적으로는 상당히 어려워요. 그리고 이제 제일 큰 문제는 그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핵무장을 한다. 남북한 간의 핵 군비 경쟁이 더 강화가 돼. 그러면 북한이 가만히 있겠어요? 그리고 뭐 우리 저 뭐 서모 교수는 우리가 뭐 6개월에 100개도 만들 수 있다 얘기를 하는데 현실적으로 그렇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핵 없는 상태에서 결국에 북한 핵 문제를 타결해서 새로운 평화 체제를 구축하는 게 우리의 목표가 돼야 되지. 뭐 핵에는 핵해서 우리가 핵을 갖는다. 해법이 아니고 우리를 더 나락으로 빠지게 만드는 아주 불행한 선택이라고 할 수가 있죠.
북한이 러시아 파병의 성격을 아직도 좀 파악을 못 하겠어요. 이들이 파병인지 파견인지. 나는 그리고 또 우리 정보 당국이 좀 그건 좀 신중하게 해야 된다고 봐요. 아니, 정보 활동은 비공개로 하는 건데 그걸 공개적으로 했는지 알지 모르겠고, 참관단 가는 문제도 왜 그걸 공개적으로 얘기해요? 그건 몰래 가서 하면 되는 거지. 아, 그걸 공개적으로 하는지 그건 좀 이해가 되질 않아요.